내가 좋으면 우리 엄마도 좀 좋아해주면 안 돼?
나만 잘 짓는다고 되는 일이야 그게?
맞죠? 저랑 눈 맞으신 거.
무섭다는 생각이 들어요. 기억 끝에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아무래도 제가 큰 잘못을 했나 봐요.
뭔지 모르게 불안해. 가슴도 막 벌렁거리고.
아가.
설렘이 아니라 그건 뭔가를 예감하는 감정이라고, 마치 기억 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 끔찍한 게 깨어나고 있는 것처럼요.
너냐?
이 한마디가 모든 걸 뒤흔듭니다. 너야? 누군가에겐 희망이, 누군가에겐 심판처럼 들리겠죠. 과연 어머니가 지목한 너는 누구일까요?
어머니? 당신 집처럼 드나드시면서 내 살림 다 점수 매기시고.
예고편은 차분하지만 날카롭게 가족 간의 균열을 드러냅니다. 웃으며 지내던 가족 안에 지금은 불편한 진심이 자라나고 있어요.
나 기분 별로야.
엄마.
더는 참을 수 없다는 작은 외침. 이 말은 곧 앞으로 관계가 무너지기 시작한다는 신호탄일지도 모릅니다.
내가 좋으면 우리 엄마도 좀 좋아해주면
사랑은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죠. 낙주는 애원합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하지만 가족의 벽은 생각보다 높고
안 돼?
나만 잘 짓는다고 되는 일이야.
혜숙이의 말엔 서러움이 묻어 있으니 혼자서만 애쓰는 사랑은 결국 벽에 부딪히기 마련이니까요.
말엔 서러움이 묻어 있습니다.
그게?
맞죠? 저랑 눈 맞으신 거.
이 뜬금없는 썸은 귀엽다. 작가님 멋져요. 드디어 금기의 문이 열립니다. 누군가와 눈이 맞았다. 그게 단순한 사랑이었을까요? 아니면 도망쳐야 했던 감정이었을까요?
무섭다는 생각이 들어요. 기억 끝에 뭐가 있을지
기억은 때론 축복이지만 이 드라마에선 형벌이기도 합니다. 기억이 돌아오는 순간 진짜 죄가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눈 맞으신 거.
무섭다는 생각이 들어요. 기억 끝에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아무래도 제가 큰 잘못을 했나 봐요.
그리고 마지막, 누군가 고백합니다. 무엇인지 확실하진 않지만 자신이 무언가 큰 죄를 저질렀는 같다고요. 기억은 끝이 없고 사랑은 언제나 죄와 함께 찾아온다. 다음 화. 그 기억의 문이 열린다면.
안녕하세요. 꼬막마망이에요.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 7화 예고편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정말 흥미진진하겠는데요. 드라마 안 보신 분들도 딱 들으시면 이거 재밌겠는데? 쉽게 제가 논리정연하게 그리고 유쾌하게 풀어내 드릴게요. 마치 제가 옆에서 수다 떨듯이 편안하게 들으시면 돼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천국보다 아름다운 7화 미리 보기 안 보면 후회할걸요? 여러분 혹시 천국보다 아름다운이라는 드라마 보시나요? 죽었다가 천국에 가는 이야기인데 그냥 와 천국이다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네 인생 이야기를 꾹꾹 눌러 담은 그런 드라마거든요. 이번 7화 예고를 보니까 이야기가 더 깊어지고 흥미로워지더라고요. 드라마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걱정 마세요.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마치 복잡한 레시피를 딱딱 필요한 재료랑 순서만 알려주는 것처럼 말이죠. 키우키우. 1. 혜숙씨 지옥 문턱에서 돌아와 인생을 되돌아보다. 주인공 혜숙씨는요, 잠깐 지옥을 맛보고 천국으로 다시 왔대요. 아이고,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유유. 그런데 이렇게 어렵게 천국에 오니까 비로소 자신의 인생을 찬찬히 돌아보게 된 거예요. 우리가 여행 가서 복잡한 일상에서 벗어나야 아, 내 삶이 이랬구나 하고 깨닫는 것처럼요. 살아생전에는 정신없이 지나쳐서 몰랐는데 짧았지만 나에게 따뜻한 기억을 준 사람들, 정말 고마웠던 인연들이 떠오른 거죠. 마치 오래된 사진첩을 넘기면서 맞다. 이때 이런 일도 있었지, 이 사람 덕분에 힘냈었어 하고 생각하는 것처럼요. 천국에서는 그분들에게 마음으로나마 감사를 전할 수 있나 봐요. 이 장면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내 인생의 은인들은 누구였을까 하고 떠올리게 되더라고요. 우리 시청자들도 다 같이 뭉클해지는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2. 천국에서 만난 시어머니 고부 갈등은 계속된다. 아. 그런데 천국에 왔는데 하필 생전에 제일 힘들었던 시어머니를 만난다면? 맙소사. 이건 천국인가요? 지옥 스페셜 에디션인가요? 혜숙 씨가 딱 그 상황에 놓입니다. 시어머니는 천국에서도 여전히 까다롭고 혜숙 씨를 불편하게 한대요. 혜숙 씨 마음이 여기가 진짜 천국이 맞나 싶을 정도로 요동친다고 하니 그 심정이 상상 가시죠? 남편인 낙준 씨도 어머니랑 아내 사이에서 아주 그냥 새우등 터지는 상황에 놓이거든요.
이건 뭐 엄마 편 들자니 아내가 서운해하고 아내 편 들자니 불효하는 것 같고 아주 진퇴양난이죠. 우리 주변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이라서 더 공감이 가실 거예요. 근데 이 고부 갈등이 그냥 으르렁 싸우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래요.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공감하면서 풀어가는 과정이 그려질 거라고 합니다. 특히 혜숙 씨가 시어머니의 힘들었던 과거를 알게 되면서 마음이 열린대요. 아, 우리 시어머니도 저런 아픔이 있으셨구나 하고 이해하게 되는 거죠. 낙준 씨도 중간에서 아내의 진심과 어머니의 상황을 잘 설명하면서 관계 회복에 힘쓸 것 같아요. 이건 단순히 드라마 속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살면서 겪는 관계의 어려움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보여주는 좋은 예시가 될 것 같아요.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이죠. 3. 영애 씨는 누구인가? 천국과 현실 사이의 미스터리. 또 한 명의 중요한 인물 영애 씨는 지금 천국에 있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사실은 완전히 죽은 게 아니라 현실에서 혼수 상태에 빠져서 임사체험을 하고 있는 걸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마치 꿈속처럼 천국에 왔지만 곧 깨어나 현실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죠. 천국에서는 그렇게 밝고 활기찬 모습인데 현실에서는 어떨지 궁금해지죠. 아마 곧 혜숙 씨와도 이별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암시가 자꾸 나온대요. 유유 영애 씨의 역할이 혹시 사랑의 우편 배달부처럼 천국에서 현실에 남겨진 사람들에게 필요한 메시지나 사랑을 전달하는 역할일 수도 있다는 추측도 있거든요. 마치 잠시 내려온 천사처럼 말이죠. 앞으로 영애 씨의 정체가 어떻게 밝혀지고 혜숙 씨와는 어떻게 이별하게 될지 보는 것도 큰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4. 소미 씨의 과거 감춰진 충격적인 진실은? 이번 7화에서 가장 궁금증을 자아내는 인물이 바로 소미 씨예요. 겉으로 보기엔 너무 순수하고 천사 같은데 사실 과거에 누군가를 죽였을지도 모른다는 충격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대요. 물론 정당방위였을 가능성이 높고 그 충격 때문에 기억을 모두 잃은 채 천국과 지옥 사이를 헤매다가 천국에 머물게 된 인물로 추측되고 있거든요. 기억을 잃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무섭고 불안할까요? 나는 누구지? 왜 여기 있지? 이런 혼란 속에서 자신의 진짜 정체를 찾으려고 애쓰는 소미 씨의 모습이 그려질 것 같아요. 게다가 소미 씨가 남편 낙준 씨와도 왠지 모를 묘한 관계가 있다고 하네요. 낙준 씨의 사고와 관련이 있는 인물일 수도 있고 심지어 과거에 낙준 씨의 생명을 구해줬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어요. 예전에 혜숙 씨가 나도 빚을 지고 살지 않았을까라는 대사를 했는데 이게 소미 씨와의 과거 인연을 암시하는 복선일 수도 있대요. 마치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이 하나둘씩 맞춰지면서 거대한 그림이 드러나는 것처럼요. 캐스팅이나 드라마 전개를 보면 소미 씨가 단순한 조연이 아니라 드라마 전체 스토리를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열쇠를 쥔 인물일 것 같다는 느낌이 팍팍 들어요. 7화에서 소미 씨의 과거 비밀이 조금씩 드러나면서 이야기가 확 풀릴 것 같아서 너무 기대돼요.
그 외 감동 포인트. 지옥에서 돌아온 순정남 낙준 아내 혜숙 씨를 위해 지옥까지 갔다 온 낙준 씨의 순애보. 이건 정말 눈물 없이는 못 보죠. 유유 앞으로도 낙준 씨의 찐사랑 서사가 계속되면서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릴 것 같아요. 엄마의 천국 통장. 경제적인 이유로 먼저 천국에 온 엄마가 자녀에게 평생 모은 천국 통장을 건네면서 잘 견뎌줘서 고맙다고 말하는 장면이 있대요. 아, 벌써부터 눈물이 핑 돌아요. 이건 진짜 우리 엄마들 생각나게 하는 감동 폭발 장면일 것 같아요. 자식을 향한 부모님의 사랑은 정말 천국보다 아름다운 것 같아요. 혜숙 씨와 베이비 목사님의 힐링 케미. 우렁이 강된장을 만들면서 어딘가 엉뚱한 기도를 하는 베이비 목사님과 인생의 산전수전 다 겪은 혜숙 씨의 만남도 재미와 감동을 동시에 줄 것 같아요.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 주면서 치유해가는 관계는 언제 봐도 따뜻하잖아요. 마치 서로 다른 조각들이 만나 아름다운 그림이 완성되는 것처럼요. 5. 앞으로의 전개 예측. 기억, 화해 그리고 귀환. 이제 7화를 지나면 슬슬 이 드라마의 큰 줄기가 명확해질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죽은 자의 세계라는 신비로움에 기대고 있었다면 이제는 살아있는 이들을 위한 위로가 본격적으로 등장할 타이밍입니다. 제 예측으로는요, 소미는 자신의 기억을 찾게 되고 과거의 진실이 드러나면서 엄청난 감정 폭발이 있을 겁니다. 영애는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고 현실로 돌아간 뒤 천국의 기억을 간직한 채 삶의 자세가 달라지는 인물이 될 거고요. 혜숙은 시어머니와 진짜로 화해하면서 용서의 엔딩을 향해 가겠죠. 결국 이 드라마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죽어서 천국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살아있을 때 천국처럼 사는 게 중요하다. 마무리 한 줄 평. 7화는요, 천국보다 더 복잡한 인간관계의 천국 에디션입니다. 눈물도 있고 웃음도 있고 심지어 살인 미스터리까지. 시청자 여러분, 천국에서도 시어머니 만날 자신 있으세요? 저는 아직 자신 없습니다. 더 궁금한 캐릭터나 대사 분석 원하시면 말씀 주세요. 또 다른 예고편도 계속 준비해 드릴게요.
뭔지 모르게 불안해. 가슴도 막 벌렁거리고.
아가, 너니야?
어머니? 당신 집처럼 드나드시면서 내 살림 다 점수 매기시고 나 기분 별로야.
엄마, 내가 좋으면 우리 엄마도 좀 좋아해주면 안 돼?
나만 잘 짓는다고 되는 일이야 그게?
맞죠? 저랑 눈 맞으신 거.
무섭다는 생각 들어요. 기억 끝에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아무래도 제가 큰 잘못을 했나 봐요.
뭔지 모르게 불안해. 가슴도 막 벌렁거리고.
아가.
설렘이 아니라 그건 뭔가를 예감하는 감정이라고, 마치 기억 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 끔찍한 게 깨어나고 있는 것처럼요.
너냐?
이 한마디가 모든 걸 뒤흔듭니다. 너야? 누군가에겐 희망이, 누군가에겐 심판처럼 들리겠죠. 과연 어머니가 지목한 너는 누구일까요?
어머니? 당신 집처럼 드나드시면서 내 살림 다 점수 매기시고.
예고편은 차분하지만 날카롭게 가족 간의 균열을 드러냅니다. 웃으며 지내던 가족 안에 지금은 불편한 진심이 자라나고 있어요.
나 기분 별로야.
엄마.
더는 참을 수 없다는 작은 외침. 이 말은 곧 앞으로 관계가 무너지기 시작한다는 신호탄일지도 모릅니다.
내가 좋으면 우리 엄마도 좀 좋아해 주면
사랑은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죠. 낙주는 애원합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하지만 가족의 벽은 생각보다 높고
안 돼?
나만 잘 짓는다고 되는 일이야.
혜숙이의 말엔 서러움이 묻어 있으니 혼자서만 애쓰는 사랑은 결국 벽에 부딪히기 마련이니까요.
말엔 서러움이 묻어 있습니다.
그게?
맞죠? 저랑 눈 맞으신 거.
이 뜬금없는 썸은 귀엽다. 작가님 멋져요. 드디어 금기의 문이 열립니다. 누군가와 눈이 맞았다. 그게 단순한 사랑이었을까요? 아니면 도망쳐야 했던 감정이었을까요?
무섭다는 생각 들어요. 기억 끝에 뭐가 있을지
기억은 때론 축복이지만 이 드라마에선 형벌이기도 합니다. 기억이 돌아오는 순간 진짜 죄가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눈 맞으신 거.
무섭다는 생각 들어요. 기억 끝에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아무래도 제가 큰 잘못을 했나 봐요.
그리고 마지막, 누군가 고백합니다. 무엇인지 확실하진 않지만 자신이 무언가 큰 죄를 저질렀는 같다고요. 기억은 끝이 없고 사랑은 언제나 죄와 함께 찾아온다. 다음 화. 그 기억의 문이 열린다면
안녕하세요. 꼬막마망이에요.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 7화 예고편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정말 흥미진진하겠는데요. 드라마 안 보신 분들도 딱 들으시면 이거 재밌겠는데? 쉽게 제가 논리정연하게 그리고 유쾌하게 풀어내 드릴게요. 마치 제가 옆에서 수다 떨듯이 편안하게 들으시면 돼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천국보다 아름다운 7화 미리 보기 안 보면 후회할걸요? 여러분 혹시 천국보다 아름다운이라는 드라마 보시나요? 죽었다가 천국에 가는 이야기인데 그냥 와 천국이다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네 인생 이야기를 꾹꾹 눌러 담은 그런 드라마거든요. 이번 7화 예고를 보니까 이야기가 더 깊어지고 흥미로워지더라고요. 드라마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걱정 마세요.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마치 복잡한 레시피를 딱딱 필요한 재료랑 순서만 알려주는 것처럼 말이죠. 키우키우. 1. 혜숙씨 지옥 문턱에서 돌아와 인생을 되돌아보다. 주인공 혜숙씨는요, 잠깐 지옥을 맛보고 천국으로 다시 왔대요. 아이고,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유유. 그런데 이렇게 어렵게 천국에 오니까 비로소 자신의 인생을 찬찬히 돌아보게 된 거예요. 우리가 여행 가서 복잡한 일상에서 벗어나야 아, 내 삶이 이랬구나 하고 깨닫는 것처럼요. 살아생전에는 정신없이 지나쳐서 몰랐는데 짧았지만 나에게 따뜻한 기억을 준 사람들, 정말 고마웠던 인연들이 떠오른 거죠. 마치 오래된 사진첩을 넘기면서 맞다. 이때 이런 일도 있었지, 이 사람 덕분에 힘냈었어 하고 생각하는 것처럼요. 천국에서는 그분들에게 마음으로나마 감사를 전할 수 있나 봐요. 이 장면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내 인생의 은인들은 누구였을까 하고 떠올리게 되더라고요. 우리 시청자들도 다 같이 뭉클해지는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2. 천국에서 만난 시어머니 고부 갈등은 계속된다. 아. 그런데 천국에 왔는데 하필 생전에 제일 힘들었던 시어머니를 만난다면? 맙소사. 이건 천국인가요? 지옥 스페셜 에디션인가요? 혜숙 씨가 딱 그 상황에 놓입니다. 시어머니는 천국에서도 여전히 까다롭고 혜숙 씨를 불편하게 한대요. 혜숙 씨 마음이 여기가 진짜 천국이 맞나 싶을 정도로 요동친다고 하니 그 심정이 상상 가시죠? 남편인 낙준 씨도 어머니랑 아내 사이에서 아주 그냥 새우등 터지는 상황에 놓이거든요. 이건 뭐 엄마 편 들자니 아내가 서운해하고 아내 편 들자니 불효하는 것 같고 아주 진퇴양난이죠. 우리 주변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이라서 더 공감이 가실 거예요. 근데 이 고부 갈등이 그냥 으르렁 싸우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래요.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공감하면서 풀어가는 과정이 그려질 거라고 합니다.
특히 혜숙 씨가 시어머니의 힘들었던 과거를 알게 되면서 마음이 열린대요. 아, 우리 시어머니도 저런 아픔이 있으셨구나 하고 이해하게 되는 거죠. 낙준 씨도 중간에서 아내의 진심과 어머니의 상황을 잘 설명하면서 관계 회복에 힘쓸 것 같아요. 이건 단순히 드라마 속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살면서 겪는 관계의 어려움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보여주는 좋은 예시가 될 것 같아요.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이죠. 3. 영애 씨는 누구인가? 천국과 현실 사이의 미스터리. 또 한 명의 중요한 인물 영애 씨는 지금 천국에 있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사실은 완전히 죽은 게 아니라 현실에서 혼수 상태에 빠져서 임사체험을 하고 있는 걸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마치 꿈속처럼 천국에 왔지만 곧 깨어나 현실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죠. 천국에서는 그렇게 밝고 활기찬 모습인데 현실에서는 어떨지 궁금해지죠. 아마 곧 혜숙 씨와도 이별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암시가 자꾸 나온대요. 유유 영애 씨의 역할이 혹시 사랑의 우편 배달부처럼 천국에서 현실에 남겨진 사람들에게 필요한 메시지나 사랑을 전달하는 역할일 수도 있다는 추측도 있거든요. 마치 잠시 내려온 천사처럼 말이죠. 앞으로 영애 씨의 정체가 어떻게 밝혀지고 혜숙 씨와는 어떻게 이별하게 될지 보는 것도 큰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4. 소미 씨의 과거 감춰진 충격적인 진실은? 이번 7화에서 가장 궁금증을 자아내는 인물이 바로 소미 씨예요. 겉으로 보기엔 너무 순수하고 천사 같은데 사실 과거에 누군가를 죽였을지도 모른다는 충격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대요. 물론 정당방위였을 가능성이 높고 그 충격 때문에 기억을 모두 잃은 채 천국과 지옥 사이를 헤매다가 천국에 머물게 된 인물로 추측되고 있거든요. 기억을 잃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무섭고 불안할까요? 나는 누구지? 왜 여기 있지? 이런 혼란 속에서 자신의 진짜 정체를 찾으려고 애쓰는 소미 씨의 모습이 그려질 것 같아요. 게다가 소미 씨가 남편 낙준 씨와도 왠지 모를 묘한 관계가 있다고 하네요. 낙준 씨의 사고와 관련이 있는 인물일 수도 있고 심지어 과거에 낙준 씨의 생명을 구해줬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어요. 예전에 혜숙 씨가 나도 빚을 지고 살지 않았을까라는 대사를 했는데 이게 소미 씨와의 과거 인연을 암시하는 복선일 수도 있대요. 마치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이 하나둘씩 맞춰지면서 거대한 그림이 드러나는 것처럼요. 캐스팅이나 드라마 전개를 보면 소미 씨가 단순한 조연이 아니라 드라마 전체 스토리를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열쇠를 쥔 인물일 것 같다는 느낌이 팍팍 들어요. 7화에서 소미 씨의 과거 비밀이 조금씩 드러나면서 이야기가 확 풀릴 것 같아서 너무 기대돼요. 그 외 감동 포인트. 지옥에서 돌아온 순정남 낙준 아내 혜숙 씨를 위해 지옥까지 갔다 온 낙준 씨의 순애보.
이건 정말 눈물 없이는 못 보죠. 유유 앞으로도 낙준 씨의 찐사랑 서사가 계속되면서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릴 것 같아요. 엄마의 천국 통장. 경제적인 이유로 먼저 천국에 온 엄마가 자녀에게 평생 모은 천국 통장을 건네면서 잘 견뎌줘서 고맙다고 말하는 장면이 있대요. 아, 벌써부터 눈물이 핑 돌아요. 이건 진짜 우리 엄마들 생각나게 하는 감동 폭발 장면일 것 같아요. 자식을 향한 부모님의 사랑은 정말 천국보다 아름다운 것 같아요. 혜숙 씨와 베이비 목사님의 힐링 케미. 우렁이 강된장을 만들면서 어딘가 엉뚱한 기도를 하는 베이비 목사님과 인생의 산전수전 다 겪은 혜숙 씨의 만남도 재미와 감동을 동시에 줄 것 같아요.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 주면서 치유해가는 관계는 언제 봐도 따뜻하잖아요. 마치 서로 다른 조각들이 만나 아름다운 그림이 완성되는 것처럼요. 앞으로의 전개 예측. 기억, 화해, 그리고 귀환. 이제 7화를 지나면 슬슬 이 드라마의 큰 줄기가 명확해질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죽은 자의 세계라는 신비로움에 기대고 있었다면 이제는 살아있는 이들을 위한 위로가 본격적으로 등장할 타이밍입니다. 제 예측으로는요, 소미는 자신의 기억을 찾게 되고 과거의 진실이 드러나면서 엄청난 감정 폭발이 있을 겁니다. 영애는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고 현실로 돌아간 뒤 천국의 기억을 간직한 채 삶의 자세가 달라지는 인물이 될 거고요. 혜숙은 시어머니와 진짜로 화해하면서 용서의 엔딩을 향해 가겠죠. 결국 이 드라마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죽어서 천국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살아있을 때 천국처럼 사는 게 중요하다. 마무리 한 줄 평. 7화는요, 천국보다 더 복잡한 인간관계의 천국 에디션입니다. 눈물도 있고 웃음도 있고 심지어 살인 미스터리까지. 시청자 여러분, 천국에서도 시어머니 만날 자신 있으세요? 저는 아직 자신 없습니다. 더 궁금한 캐릭터나 대사 분석 원하시면 말씀 주세요. 또 다른 예고편도 계속 준비해 드릴게요.